세대 차이와 문화 차이 이런 것들이 요즘 너무너무 많이 있잖아요. 근데 문화와 세대를 잘 이해를 못하시면 계속 뭐가 생길까요? 아이들과 갈등, 네, 충돌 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들을 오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서구 문화가 한국에 사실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아이들이 서구 문화를 어떻게 접하게 되죠? 매스컴, 티비, 영화, 인터넷, 동영상 보면서 세대 차이와 또 서구 문화와 같이 짬뽕이 돼가지고 더 복잡하게 되고 있어요. 근데 가장 큰 어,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구 문화나 요즘 세대 문화는 사실 내가 제일 중요해요. 옛날에는 저희가 Generation X, 그쵸? Generation Y 뭐 이렇게 갔는데 요즘은 Generation I라고 해요. Generation Me라는 뜻이에요. 나. 예, 내가 참 중요한 거. 나의 언어, 내가 말한 거. 예, 부모님한테 무슨 말씀을 드렸는데 무시당한다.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내가 중요하니까요. 통으로 알고 있는 한국 문화는 어떤 문화죠? 나보다 누가 더 중요하죠? 우리라고 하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 하버드 교육대학원에서 네, <laughs> 우리 미래 학교 상담자들을 키워내고 있는 조세핀 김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다음 사 주 동안 저희가 특히 자녀들의 자존감에 대해서 같이 나눌 그런 기회가 있는데요. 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 부모님들이 특히 한국에서는 좀 빨리 아셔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요. 어, 세대 차이라는 거예요. 세대 차이와 문화 차이. 네, 이런 것들이 요즘 너무너무 많이 있잖아요. 근데 문화와 세대를 잘 이해를 못하시면 계속 뭐가 생길까요? 아이들과. 갈등, 네, 충돌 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들을 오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정말 아이는 그렇게 한 게 아닌데 부모가 봤을 때는 참 큰일이다. 이거 어떻게 고치지? <laughs> 막 이렇게 될 때가 있죠. 요즘 세대 문화는 사실 내가 제일 중요해요. Generation Me라는 뜻이에요. 나. 자기의 생각과 마음에 있는 것들을 바로바로 얘기하는 그런 문화. 조그만 게 시키는 대로 해. 이제 대화가 끝나는 거예요. 대화가 끝나는 거예요. 어, 가장 큰 어, 문화 차이, 세대 차이 중에 뭐가 있을까요? 어, 첫 번째는요. 어, 서구 문화가 한국에 사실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아이들이 서구 문화를 어떻게 접하게 되죠? 매스컴, 티비, 영화, 인터넷, 그쵸? 예, 동영상 보면서 사실 서구 문화가 많이 들어와 있는데 세대 차이와 또 서구 문화와 같이 짬뽕이 돼가지고 더 복잡하게, 네, 참 복잡하게 되고 있어요. 근데 가장 큰 어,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구 문화나 요즘 세대 문화는 사실 내가 제일 중요해요.
나. 나라는 게 참 중요해요. 옛날에는 저희가 Generation X, 그쵸? Generation Y 뭐 이렇게 갔는데 요즘은 Generation I라고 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Generation Me라는 뜻이에요. 나. 예, 내가 참 중요한 거. 나의 언어, 내가 말한 거. 예, 부모님한테 무슨 말씀을 드렸는데 무시당한다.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내가 중요하니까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정통으로 알고 있는 한국 문화는 어떤 문화죠? 나보다 누가 더 중요하죠? 우리라고 하죠. 우리라는 개념. 언어를 봐도 참 재밌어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my country라고 하죠. 내 나라. My mother, 내 엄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 my family, 그쵸? 근데 우리 한국 문화는 어떻게 되죠? 우리나라, 우리 엄마, 만난 지 얼마 안 됐어도 우리 집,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다 우리가 <laughs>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살다 보면 어떻게 이게, 예, 삶에 나올까요? 옛날 같은 경우에도 제 세대까지만 해도 식사 한번 하러 가기가 참 힘들어요. 네. 왜죠? 어디 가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말씀하세요. 아유, 아유, 얘기하세요. 저는 괜찮아요. 얘기하세요. 어디 가실래요? 이게 참 중요해요. 근데 요즘 아이들에게 밥 어디 가서 먹을래 하면은 답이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바로 나와요. 엄마로서는 섭섭해요. 자기만 입인가? 그렇잖아요. 더 기가 막힌 건 가자고 한 데를 가서 원하는 걸 사줬을 때 그걸 먹으면서 하나 이렇게 뺏어 먹으려고 할 때 뭐라 그러죠? 이거 내 거예요. 어, 돈은 반드시 내가 냈는데 자기 거래요. <laughs> 이게 문화 차이와 세대 차이예요. 네, 요즘 아이들은 자기의 생각과 마음에 있는 것들을 바로바로 얘기하는 그런 문화. 하지만 저희 같은, 어, 문화도 사실 어떤 문화죠? 아무리 마음에 안, 안 들어도 어떻게 하죠? 네네네. 집사님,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목사님, 네네네 했는데 집에 와서 어떻게 하시나요? 아, 저 사람 또 이렇게 되는 문화예요. 어, 사실 정신병이라는 거를 제가 공부를 많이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언제 올까요? 이것과 이건 뭐죠? 생각하는 것과 느끼는 것과, 그쵸? 말하는 것과 내가 행동하는 것이 일치가 안 될 때 어떻게 될까요? 이제 불화가 있는 거예요, 속 안에. 이럴 때 사실 정신이 좀 복잡해지는 거죠. 근데 요즘 아이들은 사실 이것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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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는 것들이 다 일치가 된다 이거죠. 이것도 세대 차이예요. 이해되셨죠? 네. 그럼 두 번째 차이도 있는데요. 요즘 아이들은 특히 교육 방법이 많이 달라졌어요. 옛날에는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 어떻게 했죠? 우리는? 그냥 받아들였어요. 선생님이시니까, 엄마니까, 아버지시니까 그냥 말씀하시는 대로, 아, 나보다 오래 사셨고 나보다 아시는 게 많으시고 경험하신 것도 많으니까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뭐를 배우는지 아세요? 스스로 생각하는 방법.
예, 스스로 한번 따져보는 거예요. 엄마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긴 했지만 내가 그거가 예, 어그리하는지 동의하는지 안 하는지 혼자 따져보는 거예요. 아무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도 나는 저렇게 생각 안 한다. 이렇게 돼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요즘 교육 방식은 학교나 학원에서 남에게 자기 생각을 뚜렷하게 전달할 수 있을 때는 칭찬받아요. 네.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주인공이었다면 이렇게 하겠어요. 이런 문제를 가지고 나는 이렇게 해결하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와, 칭찬받아요. 근데 집에 와서 뭐를 시켰는데 아이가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내가 엄마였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반응을, 예, <laughs> 어떠신가요? 아, 저는 사실 옛날에 왜 엄마들이 이거를 잘하시는지 몰랐어요. <laughs> 근데 애를 낳아보니까 제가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 <laughs> 네, 일단 어떻게 반응하시죠? 그러면 어떤 엄마들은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어, 너가 잊어버린 것 같은데, 아니면 조그만 게 시키는 대로 해. 사실 이거는 예, 옛날 문화였어요. 여기 젊은 분들 지금 상당히 좋아하고 계세요. <laughs> 시원하죠, 마음이? <laughs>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뭐가 생기죠? 네, 이제 대화가 끝나는 거예요. 대화가 끝나는 거예요. 요즘 세대와 요즘 문화는 자기의 의견과 생각을 뚜렷하게 남에게 전달하는 게 좋은 거라고 배우고 있어요. 네. 근데 집에서는 그렇게 똑같이 했을 때 혼나면은 이제는 혼돈이 오는 거예요. 학교에서 이렇게 하고 학원에서 이렇게 했을 때 칭찬받고 좋은 성적을 받고, 집에서 이렇게 했을 때는 혼나고 뭔가 이상하다. 근데 사실 세대 차이와 문화 차이를 이해를 못 하시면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어요. 우리 아이 나쁜 아이. 아이들도 우리 엄마 이상한 사람. 우리 아빠는 뭔가 아 진짜 대화 안 통해. 시도도 안 해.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예, 이래서 이 이해가 굉장히 필요하다 이거죠. 사실 근데 우리 한국 문화는 나 혼자, 그쵸, 사는 것이 아니라 어쩌, 어쩌죠? 같이, 예, 그렇게 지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거죠. 부모가 좀 잘못하면은 말로 미안하다 하셨나요? 용서해 줄래? 까지 안 하시면은 용서를 안 해요. 눈치가 그만큼 필요하지 않아요. 어떤 문화라고요? 직선적으로 말로 표현해야 되는 문화. 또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요즘 세대는 자아중심. 내가 중요하고 나의 시간도 중요하고, 이래서 사실 아이가, 자녀분이 공부하고 싶은 그쪽으로 안 가면은 옛날보다는 더 속상한 거예요. 왠지 아세요? 특히 대학 과목을 정할 때, 그쵸? 예, 대학과를 정할 때 나는 이거 공부하고 싶은데 엄마는 이거를 하라는 거예요. 더 황당한 건 이거 공부 안 하면 돈 안 대준다.
이러면은 굉장히 속상해요. 왜냐하면 자기의 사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사 년이라는 너무 소중한 시간을 자기가 좋아하지도 않는 거를 공부한다는 게 끔찍한 거예요. 믿으시겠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자살 시도까지 해요. 그만큼 중요하다 이거. 자기의 시간과 자기의 의견이 그만큼 중요한데 이거를 무시해버리시면은 이제 예, 너무너무 속상한 거죠. 요즘 세대는 그렇지만 우리 문화는 사실 가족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한 번은 한 학생이 어, 대학을 가야 되는데 자기는 아트 있죠. 예, 예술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쪽으로 가고 싶대요. 근데 어머니는 어느 쪽으로 자꾸 푸시를 하시죠? 사사사 아시나요? 사사사 뭐가 있죠? 의사, 변호사, 교사. 예, 자꾸 이 아이는 반드시 이쪽인데. 그래서 제가 이 어머님과 상담을 했어요. 하, 어머님, 알고 보니까 성격상 아니면 다른 거를 다 봐도 예술 쪽인데요. 예, 안 맞는데요. 이 어머님께서 뭐라 그러셨을까요? 하, 내가 나이가 들고 늙으면 우리 집에 의사가 한 명 있어야 되는데 없단 말이에요. <laughs> 얘가 아직 공부를 안 했으니까 얘가 해야 된단 말이에요. 뭐가 중요한 거죠? 가족. 가족. 하지만 요즘 세대는 가족보다 내가 참 중요하다 이거죠. 또 진짜 가장 큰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 어, 요즘 세대는요, 약간 눈치가 없는 문화예요. 아, 그럴 때 있으시죠? 얘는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우리 한국 부모님들 잘 하시는 그 말씀이 있, 있잖아요. 한 가지를 가르쳐주면 몰라요. 열 가지를 몰라요. <laughs> 하나 가르쳐주면 그 하나밖에 몰라요. <laughs> 왠지 아세요? 눈치가 이제 점점 없어지는 문화예요. 왜냐하면 직선적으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눈치가 그만큼 필요하지 않아요. 옛날에는 엄마가 조금만 째려보기만 해도 내가 조용해야 되는구나 알았어요. <laughs> 근데 요즘은 아무리 째려보고 별의별 이 사인을 보내도 계속 얘기할 수 있어요. <laughs> 어떤 문화라고요? 직선적으로 말로 표현해야 되는 문화. 이게 언제가 아, 문제가 될까요? 언제 문제가 되냐면 아이들은 부모님이 너무 당연하게 아는 거. 예를 들어서 음, 우리 엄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이렇게 느끼는 아이들이 많은데 부모님한테 가서 여쭤보면은 그렇게 얘기하세요. 아, 뭐 그런 걸 말로 해요. 다 알아요. 근데 문제는 요즘 세대는 모른단 말이에요. 와서 상담받는 이유가 자기는 한 번도 엄마가 자기를 따뜻하게 안으면서 널 사랑한다라고 얘기를 안 하셨기 때문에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께서 아침 일찍 나가셔가지고 밤늦게 들어오시면 저희 같은 세대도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우리 아버지가 날 저렇게 사랑하시는구나. 날 위해서 저렇게 희생을 하시는구나. 피곤하실 텐데 저렇게 열심히 일하시는구나. 다 나 잘 되기 위하여. 요즘 애들은 뭐라는지 아세요? 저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 이거예요. 아, 자기가 좋으니까 그렇게 일하나 보죠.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세대 차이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사랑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요즘 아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랑도 하시는 게 너무너무 필요하다 이거죠. 그러면 뭐가 필요할까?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I love you. I love you. 와, 영어 공부 다 지금 좋으시죠? <laughs> 다시 한번 해보세요. I love you. I love you. 네, 두 번째는 I miss you. I miss you. 이거는 너가 그립다, 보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세 번째는요, I'm proud of you. I'm proud of you. 너가 참 자랑스럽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요, 우리 한국 부모님들은 거기에다가 꼭 뭐를 다세요. 뭐죠? 너가 참 자랑스러운데 요것만 잘하면 좋겠어. 아니면 너가 요렇게 요렇게만 하면 너가 참 자랑스러울 것 같은데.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한 사랑이 아니에요. 완전한 사랑은 뭐죠? 그냥 있는 그대로를 그냥 너 자체가 좋은 거예요. 이 학생 보세요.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마음이 지금 너무 후련하죠? <laughs> 왜냐하면 지금까지 하고 싶은 얘기를 제가 다 하고 있어요. 제가 사실 부모 세미나를 <laughs> 제가 부모 세미나를 하고 나면은 한 번은 <laughs> 어떤 중학생이 저한테 와가지고 큰 배꼽절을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니 뭘 해줬길래 감사하다고 이렇게까지 절까지 <laughs> 뭐라는지 아세요? 우리 엄마가 잘못하는 거 다 나왔어요. 너무 뿌듯하다는 거예요. 이만큼 사실 엄마와 아버지가 중요하시고 그 관계를 원하고, 그쵸? 아이들은 대화를 원하고 하지만 옛날 우리가 사랑하던 방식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는 부모가 좀 잘못하면은 말로 미안하다 하셨나요? 아니요. 네, 그냥 아, 뭐 그런 것도 얘기해요. 다 알아요. 어떻게 알죠? 맛있는 거 좀 사다 주고, 네, 용돈 조금 더 주고. 그러면 아, 우리 엄마가 어제 이렇게 하셔가지고 지금 나한테 사과하시는 거구나 알았어요. 근데 요즘은요, 말씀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미안하다, 용서해 줄래? 까지 안 하시면은 용서를 안 해요. 이게 요즘 세대예요.
근데요, 문화라는 것은 참 보면서 이거 잘못됐다, 이거는 좋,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너무 쉬운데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그냥 차이점으로 보시면 돼요. 차이점. 아, 굉장히 다른 거구나. 그럼 내가 요즘 세대에 맞는 그런 공부도 좀 하셔야 되겠죠. 네, 참 이런 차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 사실 우리 어른 같은 경우에는 눈으로 감정을 표현을 하지만 그렇잖아요. 예, 입은 웃고 있지만 눈은 약간 불, 막 척척 그럴 수 있어요. 어른분들과 상담하다 보면은 요즘 잘 지내시나요? 어머, 네, 그러시는데 눈물이 뚝뚝 떨어져요. 네, 희한하잖아요. 말씀과 입으로는 웃고 너무 좋다고 하시는데 눈에서 눈물이 뚝뚝. 이게 안 맞는 거예요. <laughs> 근데 요즘 아이들은 감정 표현이 어디로 되는지 아세요? 눈은 아니고 어딜까요? 네, 기쁘면, 네, 화나면, 네, 슬프면, 네, 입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네, 이런, 어, 사실 모습들을 보면서 답답하실 수도 있어요. 하, 얘는 정말 자기밖에 모르는구나. 근데 이제 점점 글로벌화된 세계에서 경쟁을 하려면 사실, 예, 이런 변화들도 사실 조금 필요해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세요? 우리 애는 이거 좋아해. <laughs> 나 너밖에 몰라. 나 너 없으면 못 살아. 그냥 별개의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나의 일부분. 내가 끼고 있는 아이가 실패하면, 네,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 문화는 참고 누르고 억누르고 약간 이런 문화잖아요. 근데 행복하셨나요? 행복하셨나요? 네. <laughs> 열받았어요. 네. 이게 사실 내내하고 억누르고 이랬을 때 행복하면은 문제가 안 되는데 계속 그러다 보면 뭐가 쌓일까요? 화, 스트레스, 그리고 한. 사실 그 정신 그 병, 그런 바이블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만 걸릴 수 있는 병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화병이에요. 화는, 화병은 영어로, 예, anger syndrome이에요. 뭐가 많은 거죠? 불불 끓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참 신기한 게 옛날에는 주부님들이 화병이 참 많이 있으시다. 왜냐? 몇 년 동안, 진짜 몇십 년 동안이죠. 뒷바라지하고 키워주고 거울을 보니까 어머, who are you? 내 자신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런 질문 좋아하시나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세요? 많은 경우에 어머니들에게 여쭤보면은 글쎄, 아무거나 뭐.
우리 애는 이거 좋아해. <laughs> 예, 아니면 우리 예, 남편이 이거 좋아해. 이거 잘 먹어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사실 조금 아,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지? 뿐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게 뭐지? 예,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뭐지? 나는 왜 태어났지? 이런 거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나의 정체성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아, 부모님들, 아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부모 있어요. 누군지 아세요? 나 너밖에 몰라. 나 너 없으면 못 살아. 나 너 때문에 이 사람이랑 지금까지 살아왔어. <laughs> 이거 싫어해요. 왠지 아세요? 나 없이도 좀 행복하세요 이래요. 이게 무슨 뜻이죠? 예, 내 스스로 내 자신을 좀 찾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저희를 만드셨을 때 우리는 죄인인 거 알잖아요. 하지만 우리 죄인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죠? 네, 돌아가 주시고 우리를 어떻게 이제는 뭐를 삼으셨죠? 뭐로? 자녀 삼으셨어요. 이제는 자부심과 자존심 좀 가져야 돼요. 네, 그리고 남이 뭐를 했을 때 좀 마음이 안 들 땐 아, 이런 방법도 있지만 이것도 좋겠네요. 자기의 마-, 그쵸? 주장을 조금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필요합니다. 네, 어, 또 보시면은 또 어떤 차이들이 있을까요? 이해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어떤, 어, 굉장히 어린 아이가 한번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나는 자, 자기 엄마가 너무너무 싫대요. 네, 영어로는 I hate my mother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어린 아이, 여섯 살짜리 아이가 왜 엄마를 이렇게 싫어할까? <laughs> 웬일이야, 그러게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간단한 질문을 했어요. 엄마가 동물이라면 무슨 동물일까? 뭐라 그랬을까요? 사자. 아, 저는 뱀. <laughs> 저는 이 질문을 종종 하는데 별의별 답을 다 들어요. 뭐 악마, 마귀 할멈, 사냥꾼까지도 들어봐, 에일리언도 들어봤어요. <laughs> 근데 이 아이가 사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사무실에서 이제 컴퓨터로 예쁜 사자 그림을 제가 이렇게 띄웠어요. 그런 사자 아니래요. 자기가 그림을 한번 찾아보겠대요. 그러면서 찾은 그림을 보니까 입은 이렇게 열어가지고 치아가 이렇게 나와 있는 사자 그림이었어요. <laughs> 와, 그래서 어, 알겠어. 선생님이 너의 마음을 조금 알겠다. 그래서 이 어머님과 이제 나중에 대화를 하면서 어머님 이런 그 활동을 했는데 도대체 아이가 뭐라 그랬을까요? 라고 여쭤보니까 뭐라 그러셨을까요? <laughs> 너무 황당했어요. 어머, 알아요, 선생님. 토끼라 그랬죠? <laughs> <laughs> 아이는 치아가 굉장히 날카롭고 무서운 사자. 그렇게 생각하는 엄마인데 엄마는 자기가 토끼라는 거예요. 아, 뭔가 좀 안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고민을 했어요. 누가 옳은 걸까? 누가 옳은 것 같으세요? 아, 여기는 좋은 부모님들만 <laughs> 계셔가지고. <laughs> 저도 오랜 시간을 생각해 봤는데, 아, 생각하면 할수록 이게 바로 세대 차이와 문화 차이의 그 충돌이구나. 잘 이해 못했을 때 스스로 인식하는 그 엄마의 모습이 너무 다른 거예요. 엄마는 정말 나는 너를 위해서 목숨까지 바칠 수 있다. 너는 정말 나를 이렇게 해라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저래라 그러면 저렇게 할 수 있는 토끼 같은 존재다. 근데 아이가 봤을 때는 엄마는 항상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 헬리콥터 엄마 아시죠? 네. 주변 항상 빙빙 돌면서 얘가 잘하나 못하나 보는 거예요. <laughs> 부모님, 어, 굉장히 소심한 아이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계속 간섭하시면 돼요. 계속 아이 일에 간섭하시면 엄청 소심한 아이 나와요. 백 퍼센트 개런티예요. <laughs> 저도 사실 그 두 살짜리 키우면서 요즘 어떻게 하냐면 넘어지면요, 일부러 못 본 척해요. 왜죠? 네. 스스로 자기의 감정과 그 고통 달랠 줄 알아야 돼요. 네. 내가 평생 사는 거 아니잖아요. 네. 부모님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부모의 최고의 최고의 그 목적은 목적은 <laughs> 조금 웃겼네요. 다시 해볼까요? 부모의 최고의 목적은 부모의 최고의 목적은 네, 아이가, 아이가 나 없이도, 나 없이도 사는 거. 사는 거. 네, 우리의 목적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목적도 지금까지 내가 너에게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이런 것들을 다 그 아이에게 전수해주고 끝내라는 거예요. 네. 근데 참 희한한 게 우리 한국 나라의 문화는 부모가 아이를 봤을 때 그냥 별개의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나의 일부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일부분이면 이 아이가 잘 되면 사실 누가 잘 되는 거죠? 내가. <laughs> 내가 끼고 있는 아이가 실패하면 내가 실패. 네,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의 성공도 이만하게 느껴지는 거고 아이의 실패도 이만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네, 어, 오늘 문화 차이, 세대 차이에 대해서 사실 나눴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네, 어, 오늘은 이렇게 끝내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자존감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